안녕하세요. 호주 AK 부동산 대표 손안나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요새 계속 시리즈로 해서 올림픽 관련된 뉴스들을 계속 올려드렸었는데요. 여러분들 보셨나요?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어요? 자, 오늘은 아, 이천삼십이 년 브리스베인 올림픽이랑 관련해서 사람들은 과연 아, 올림픽이 끝나든지 아니면 올림픽 그 전까지 계속해서 과연 어디에 가장 살고 싶을까요? 저는 브리스베인이 가장 자랑하는 것은 저는 브리스베인 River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브리스베인 River를 따라서 사는 것을 사람들이 가장 선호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좀처럼 잘 나오지 않는 river를 낀 그런 프로젝트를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피피티 화면 같이 보시겠습니다. 어, 바로 suburb는요, Yeerongpilly고요. 자, 프로젝트 이름은 Yeerongpilly Green Riverside. 여러분들 여기에 지금 다 있어요. 그쵸? River가 있고 green이 있습니다. 엄청 좋은 프로젝트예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아, 프로젝트 이름만 보셔도 여러분들이 그 프로젝트가 얼마나 좋고 그 프로젝트가 얼마나 앞으로 가능성이 있는지를 가늠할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누누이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여기에 green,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green이 많은 거예요. 초록이. 그 다음에 이제 riverside, 그러니까 좋은 거 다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의 센세이셔널 두 개는요, 여러분들 항상 프로젝트를 보실 때 시행사와 시공사를 보셔야 되는데요. 이 프로젝트는 이것보다 더 좋을 수가 있을까 할 정도로 먼저 시행사는 Consolidated Property라고요. 굉장히 오래되고 특별히 브리스베인에서 엄청나게 그동안에 시행을 잘했던 그런 회사고요. 여기에 플러스된 게 바로 시공사인데요. 호주의 제일 아파트 시공사는 어디다? 여러분들 메리트는 아니고요. 제일 시공사는 바로 허치슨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허치슨이 짓습니다. 그래서 엄청나게 좋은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자, 위치를 좀 보겠습니다. 위치는요, 이십팔 번지 고디바 Avenue Yeerongpilly 이렇게 되겠고요. 이 프로젝트는 여러분 off the plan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서부터 그냥 준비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완공이 언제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완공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간이 충분히 있으세요. 자, 여러분들, 자, 세대수를 좀 보겠는데요. 세대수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팔십칠 세대뿐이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거를 잘 음미를 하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팔십칠 세대뿐이 되지 않는데 허치슨처럼 큰 회사가 이 프로젝트를 들어갔다 그러면 벌써 여러분들 콘솔리데이트하고 얼마나 깊은 관계에 있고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괜찮으면 허친슨이 들어갔다. 이거를 캐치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뭐 캐치 뭐 그거는 제가 할게요. <laughs> 여러분들한테 제가 그런 사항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특징 보겠습니다. 이 아파트는 팔십칠 세대인데 여기에 one bed 없습니다. 그래서 two bed하고 three bed만 들어가고요. 최고, 호주 최고의 builder인 허치슨이 진다라는 거가 너무나 큰 거고요. 당연히 뭐 들어가는 자재나 이런 것들은 뭐, 뭐 허치슨의 브랜드 이미지에 맞게끔 가장 최고로 썼습니다. 그래서 아, 넓은 실내 공간 자랑하고요. 오픈식 플랜으로 거실도 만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색상을 selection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light scheme 하실 수가 있고 아니면 dark scheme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방에 아, 스테인레스 주방 시설이 모두 다 들어가고 ducted air condition이 전부 다 들어갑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것을 임대를 주시게 되면 two bed는 육백육십 불에서부터 육백오십 불 정도로 예상을 지금 하고요. 지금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이 되면 여러분들 제 생각에는 이것보다 더 받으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hree bed 같은 경우에는요, 칠백구십 불에서부터 팔백십 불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팔십칠 세대뿐이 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뭐가 있느냐? 수영장이 있습니다. 너무나 좋은 거죠. 그 다음에 레크레이션 시설로는요, 바로 수영장이 들어가고요. 너무나 좋죠. 팔십칠 세대뿐이 안 되는데 여기에 수영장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 브리스베인에만 있을 수 있는 그런 특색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래층에 너무 센세이션합니다. 아, 울워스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상가가 여러 가지 들어가고 이 안에 레스토랑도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굳이 밖에까지 나가지 않으셔도 이제는 급한 것은 여기서 다 해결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 프로젝트 꼭 유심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허치슨하고 콘솔리데이트가 이렇게 팔십칠 세대뿐이 안 되는 프로젝트를 이렇게 아, 아무 프로젝트나 이렇게 시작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프로젝트는 그만큼 여러분들이 굉장히 굉장히 value가 좋다라고부터 생각하셔도 저는 무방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콘솔리데이트는 어, 여러분들이 좀 familiar하지 않으실 수가 있어서 어떤 회사인지 시행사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자, 콘솔리데이트 시행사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콘솔리데이트는요, 사십이 년 동안 이백 개라는 어마어마한 많은 프로젝트를 그동안 시행한 그런 시행사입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 이제 오른쪽에서 이렇게 보시면은요, 이게 이제 그동안 이렇게 quay까지, 부두까지 전부 다, 아, 시행을 할 정도로, 개발을 할 정도로, 그럴 정도로 굉장히 단단하고 큰 회사가 되겠고요.
그동안에 모두 다 한 거의 전체 규모를 보면 삼 billion 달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동안에 이제 메트로폴리탄에 스무 개 이상의 프로젝트를 했고 스물다섯 개의 상업용 건물, 은행들 건물까지도 아, 시행을 한 그런 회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현재는요, 이 점 삼 billion 달러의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안에 이거가 들어가는 거고요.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프로젝트가요. 그 다음에 아, 이 회사는 저희가 보통 보는 주거용 이런 아파트만 시행을 하는 회사가 아니라 리조트하고 마리나 프로젝트까지 시행을 하는 엄청나게 Consolidate는 큰 회사입니다. 저희랑은 굉장히 오랫동안 저희는 Consolidate 어, 프로젝트를 그동안 몇 개를 했었는데요. 이때까지 하면서 봐도 Consolidate 굉장히 일 잘하는 회사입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에 대해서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이 프로젝트의 전체 특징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드렸고요. 여러분들 이제 보시면 이게 Yeerongpilly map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이렇게 브리스베인 River는 이렇게 S자를 타고 이런 식으로 가죠. 이게 그러니까 그냥 river가 그냥 하나로 이렇게 이렇게 쫙 보여서 이렇게 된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사진을 찍으면 이렇게 굴곡이 있게 곡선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이제 군데군데가 당연히 이래서 더 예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요 부분에 바로 이제 이 프로젝트가 들어갈 건데 얼마나 위치가 좋은지 여러분들이 가늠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이게 이제 Yeerongpilly 전체적인 이제 여기에 Yeerongpilly Green이라고 요 사이트에 이제 이제 저희 아파트 팔십칠 세대가 들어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제 지도에서 보시는 거랑 마찬가지로 앞으로도 여기에다가 프로젝트를 계속 할 예정이라고 저희도 알고 있어요. 그러나 지금은 일단 이거를 stage one이라고도 부르지 않고 일단 이 프로젝트만 발표를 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아, 발표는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이게 stage one이냐 다음 거가 stage two냐 이거는 아직 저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완벽하게 이제 developer가 어떤 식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브리스베인에서 Consolidate와 그 다음에 허치슨이 이렇게 둘이 만난 이런 프로젝트는 찾기가 굉장히 굉장히 힘듭니다. 이런 거는 정말 일생에 그렇게 많이 나오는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프로젝트는 잘 보시는 거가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Yeerongpilly 위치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Yeerongpilly는요, 브리스베인 씨비디에서부터 팔 킬로미터고요. 자, 주변 시설을 좀 보겠습니다. 페어필드 가든스 쇼핑센터 있고요. Indooroopilly 쇼핑센터 있고요. South Regional Bus Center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미 저랑 같이 공부하셨던 분들은 브리스베인의 아, infrastructure 중에서 엄청나게 큰 게 바로 이 Cross River Rail인데요. Cross River Rail 역 중에서 바로 이 울룬가바 역이랑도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골프장이 두 개나 가까운데요. 하나가 Yeerongpilly 골프장이고 그 다음에 하나는 센 루치아 골프클럽입니다. 자, 다음은 학교를 좀 보겠습니다. 학교는요, State High로는 Yeronga State High가 있고 그 다음에 유큐가 있고요. 그 다음에 큐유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hospital은 Mater Hospital, 피에이 Hospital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기장으로는 가바하고 선콥 경기장 둘 다 엄청나게 큰 경기장들도 바로 가까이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Yeerongpilly 인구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구는요, 이천십육 년에 인구가 만 십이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삼십육 년에는 forecasting 하기를 만 삼천육백육십팔 명으로 forecasting을 해서 한 삼천 명 정도 증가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특별히 여기에는 그동안 조금 이렇게 나이 많으신 분들이 많으셨는데 그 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downsize 하는 그룹들이 대충 보면 육십오 세 은퇴하고 난 다음부터잖아요. 그래서 육십오 세에서부터 칠십구 세가 downsizing 그룹이라고 호주에서는 우리가 그렇게 말들을 합니다. 그런데 그 그룹들이 지금 이천십육 년에는 구백삼십육 명뿐이 되지 않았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지금은 삼십사 퍼센트가 증가를 해서 천이백육십일 명이 지금 뭐를 하고 있다? downsizing을 하고 있다. 요 지금 요 Yeerongpilly 요 suburb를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suburb의 가계 소득을 좀 보면은요. 연 가계 소득은 십일만 삼천백사 불입니다. 꽤 높은 편이죠. 다음에 이 지역의 삼십구 퍼센트가 전문직에 대부분 종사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이한 것이 부부 중에 아이가 없는 부부가 사십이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그 얘기는 뭘까요? 소비가 그만큼 많다라는 거를 의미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아무래도 소비를 더 못하죠. 그렇죠? 아이가 있으면 물론 이제 아, 애들한테 가야 되는 것들은 있지만 그래서 조금 더 생활이 조금 더 다른 데보다 좀 생활 수준이 낮다, 좋다, 이런 얘기를 우리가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Yeerongpilly 신규 일자리는 도대체 이 지역에 얼마나 생길 것이냐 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요 만 칠천삼백팔십이 명이었는데요. 지금 이십 년이 지나서 올림픽이 지나고 나면 더블이 넘어서 삼만 육천팔백이십 명이 될 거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Yeerongpilly에 사시는 분들은 다들 출퇴근을 어디로 많이 하냐면 사우스 브리스베인이거나 아니면 아, 브리스베인 씨비디이기 때문에 그 두 지역에 신규 일자리가 얼마나 생길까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천십육 년에는요 만 칠천삼백팔십이 명인데 이천삼십육 년에는 삼만 육천팔백이십 명이 될 거라고 합니다. 어디가? 사우스 브리스베인이요. 그 다음은 브리스베인 씨비디인데요. 브리스베인 씨비디는 지금 현재 이천십육 년 현재는요 십사만 삼백구십구 명의 아, 일자리가 있는데 그게 이천삼십육 년에는 어떻게 되냐면 육만 정도가 증가해서 이십만 구천이백사십이 자리가 새로이 창출이 될 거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Yeerongpilly 부동산 시장은 어떤지 좀 저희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Yeerongpilly 부동산 시장은요, 아까도 여러분들이 보셨지만 일단 downsizing하는 그룹이 아, 몇 년 사이에 지금 삼십사 퍼센트나 증가를 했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downsizing을 하면 다들 큰 주택을 갖고 있다가 다들 어떻게 되나요? 대부분 다들 아파트로 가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엄청나게 아파트의 수요가 높고 공급이 엄청나게 부족한 지역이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지역에 현재 아파트의 median price, 중간 가격은 바로 얼마냐면 육십사만 불입니다. 그 다음에 지난 이십 년간 유닛 가격이 매년 얼마씩 올랐냐면 오 점 사 퍼센트씩 올랐습니다. 꽤 오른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십 년간 그거에 비해서 하우스 가격은 어땠냐면 매년 칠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이 퍼센트 차이 나죠. 그렇게 올랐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two bed 기준에서 임대 수익률을 좀 보시면 임대 수익률은 매년 지금 삼 퍼센트씩 상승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평균 지금 현재 평균 임대 수익률은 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시드니는 보통 뭐 많아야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 정도잖아요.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지금 하우스 어떤 경우에는 이 점 팔 퍼센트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 점 팔 퍼센트다 그러면 굉장히 꽤 높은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Yeerongpilly suburb에 대한 부동산 시장 일자리 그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좀 공부를 해봤고요. 그러면 이제 이 아파트는 어떤 식으로 지어지는지, 자, 이게 여러분들 팔십칠 세대가 들어가는 아파트 단지의 조감도가 되겠고요. 자, 이런 식입니다. 요게 이제 첫 번째 단지예요. 여러분들 그 다음 단지, 다음 단지에 대해서는 그건 제가 아직 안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발코니가 이렇게 될 거고요. 여러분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보시는 수영장인데요. 수영장이 뭐 그렇게 크진 않지만 여러분들 만약에 팔십칠 세대 뿐이 짓지 않을 예정이라 그러면 이렇게 수영장을 만들까요? 이거는 다음 스테이지가 있다라는 거를 암시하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아직까지 안 나왔기 때문에 그 옆에 있는 부지에다가 상업용 어떤 거를 지을지 그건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해요. 그러나 일단은 제 예상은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게 living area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아, dining area입니다. 굉장히 플랜이 이렇게 심플하고 굉장히 이렇게 컴팩트한 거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어요. 대부분 허치슨이 이렇게 관여하면 아, 프로젝트가 이렇게 조금 좀 탄탄한 그런 느낌 이런 것들을 좀 받으십니다.
어, 저만 받는가요? 그 다음에 이제 floor plan 보겠습니다. Floor plan은요, 이게 지금 이제 예를 들면 two bed고요. Floor plan이나 또 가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상세한 문의를 저희한테 주셔야 되니까 항상 저희 AK 어벤져스 팀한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three bed가 되겠습니다. 자, 중요한 여러분들 가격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자, 가격을 보시면요. Two bed two bath인데 two car park입니다. Car park이 두 개예요. One이 아닙니다. 이게 엄청난 거고요. 그 다음에 internal도 팔십팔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total은 백삼에서 시작을 하는데 가격은 얼마? 육십칠만 불에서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three bed도 two car park입니다. 그래서 three bed two bath two car park이고 백십이에서 시작을 하고 total은 백삼십일에서 시작을 하는데 가격이 칠십만 오천 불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body corporate는 칠십삼 불 정도를 주에 예상을 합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 프로젝트, 저는 이제 워낙 뭐 시행사, 시공사 뭐 이런 공부들을 조금 많이 하는 편이니까 여러분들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업을 하는 사람이니까요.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consolidate하고 이거는 호주에서 엄청나게 중요한 시행사인데요. 그리고 호주의 최고의 builder인 허치슨과 이렇게 만남에 아, 이렇게 프로젝트 가격이 two bed가 육십칠만 불, 뭐 또 three bed는 칠십만 오천 이런 거를 우리가 살면서 종종 만날 수가 있을까 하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프로젝트 이름에서 다 나왔듯이 Riverside고요. 거기다가 Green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래간만에 저는 아주 너무 좋은 프로젝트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는 걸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요. 여러분들 아, 부동산은 일 인 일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부동산이 다 누구한테 다 맞지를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 에이전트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한테 정보 받으시면 여러분들 저희한테 연락하셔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부동산을 통해서 평생 부동산을 자주자주 사는 게 아니고 평생에 뭐 한 번, 두 번, 뭐 많으신 분들은 많이 사시지만 그래서 여러분들 정보를 이렇게 만드는 저희의 수고가 땅에 떨어지지 않고 저희도 복받고 여러분들도 꼭 복 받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꼭 저희한테 어벤져스 팀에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